사람이 들을 때 육신의 귀가 아니라 마음의 귀로 들어. 항상 내가 좋아하는 것만 듣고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어리석어지는 거죠. 민주당과 국힘이 지금 지지율이 똑같이 50대 50이거든. 민주당과 국힘을 비판하는 소리가 비등비등하게 50대 50일 거라고. 근데 국힘은 민주당 비판하는 소리만 듣네? 민주당은 국힘 비판하는 소리만 듣네? 이게 뭐예요? 왜곡된 거야, 의식이. 정확하게 사안을 있는 그대로 본질을 보지 못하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 귀가 왜곡된 거죠. 모든 정치인이 이래. 이게 엄청 무서운 거야. 왜냐하면 정보가 왜곡되게 전달이 되면 그 왜곡된 정보를 기초로 해서 판단할 거 아니야. 그 판단으로 액션을 해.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올까? 안 나와요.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오려면 왜곡되지 않은 의식이어야 돼. 그런데 이렇게 비판은 듣지 않으려고 할 때 왜곡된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걸 기초로 해서 판단하고 행동하고 정치를 할 거 아니야. 그 의식으로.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 의식이 왜곡된 것이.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의식이 많이 왜곡된 사람일수록 잘못된 판단을 해. 의식의 왜곡을 바로잡아주는 게 마음 공부예요.